예, 안녕하십니까. 인력개발원 서연성 차장입니다. 어, 서당계 삼 년이면 풍월을 한다고 합니다. 요즘에는 워드도 친다고 합니다. 저 역시 인력개발원에서 자주 듣는 풍월이 있었습니다. 어, 그게 뭐냐 하면 여기 근무한 지 얼마나 됐어? 너무 오래 근무하는 거 아니야? 바로 이런 말이었습니다. 어, 이 말의 뜻은 이제는 토목 관련 부서에서 일을 해야 되는 거 아니냐, 또 진급을 하려면 본사에서 근무를 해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말이었습니다. 이처럼 인력개발원에서 저의 풍월은 바로 떠나라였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떠나라는 말을 있어라는 말로 바꾸기 위해 노력과 정성을 다하기 시작했습니다. 어, 오늘 강연에서는 그 이야기를 여러분과 같이 공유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는 건설과 유지관리 현장에서 한 십오 년 정도 일을 하다가 인력개발원에 근무하게 되었습니다. 어, 그런데 교육이라는 업무가 처음에는 상당히 낯설더라고요. 어, 그래서 기존 교육과정의 프로그램을 약간 바꾸어서 교육과정 업무를 담당하기 시작했습니다. 한 그렇게 이 년이 지났을까요? 어, 친하게 지내던 동료가 저한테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 어, 서 차장, 교육 너무 좋더라. 잘 쉬다 간다. 이 말이었습니다. 어, 그 친구에게 교육은 많은 것을 배울 수 있는 기회가 아니라 그냥 쉬었다 가는 장소였던 것입니다. 저는 그 말을 듣고 고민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인력개발원을 떠나야 하는지 있어야 되는지 고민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어, 그런데 문득 이런 말이 생각나더라고요. 자신만의 세계를 창조해내지 못하면 남이 만들어 놓은 세계에 머무를 수밖에 없다는 내용입니다. 어, 지금까지 저는 남들이 만들어 놓은 교육과정을 베끼기만 했습니다. 아, 지금부터 나만의 교육과정을 만들어보자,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 그때부터 교육에 관한 책을 읽으며 노력과 성장의 과정을 거치기 시작했습니다. 어, 그런데 교육이라는 게 알면 알수록 잘못 알고 있는 게 많더라고요. 먼저 교육이란 뭘까요? 영어로는 education이라고 합니다. 어, 여기서 e는 밖으로라는, 밖으로라는 뜻이고요. education은 이끌어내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교육은 밖에서 안으로가 아니라 안에서 밖으로 이끌어내는 것이랍니다. 어, 그런데 지금 우리의 교육은 계속해서 어떤 지식을 주입하려고만 하고 있습니다. 어, 물론 산업화 시대에는 규정이나 매뉴얼에 따라 시키는 일만 잘하면 됐습니다. 그래서 이 주입식 교육이 필요했다고 합니다. 어, 그런데 지식화, 지식정보화 시대에는 시키는 일만 잘하면 안 됩니다. 새로운 업무를 생각해내고 만들어내야, 만들어내야 합니다. 그래서 이 창의교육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어, 그러면 교육에서 말하는 공부는 무엇일까요? 우리가 흔히 공부를 한다고 하면 입으로 이렇게 중얼중얼거리거나 어, 종이에 여러 번 쓰는 것을 공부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이러한 공부는 별로 효과가 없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이 기억이라는 것은 어, 신경세포가 연결되면서 만들어지기 때문입니다. 어, 파블로라는 학자가 한 이런 실험을 했다고 합니다. 어, 개한테 먹이를 주기 전에 종소리를 들려주는 실험을 했습니다. 어, 그랬더니 개는 종소리만 들으면 침을 흘리기 시작합니다. 이는 종소리에 반응하는 신경세포하고 먹이에 반응하는 신경세포가 서로 연결되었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연결을 잘하는 기억법이 요새 인기가 있다고 합니다. 그 중에 대표적인 것이 여정기억법입니다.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화면에 아홉 개의 단어가 있습니다. 팀장님 혹시 이걸 한 오 분 동안, 오 분 안에 외우실 수 있겠습니까? 혹시 당황하셨습니까? <laughs> 예. 아, 팀장님은 그 시간이 걸릴지 몰라도 포기는 안 하실 것 같습니다. 근데 이 여정기억법을 활용하면 쉽게 기억을 할 수 있습니다. 먼저 그 영화 감독이 카메라를 들고 삐에로를 찍고 있는 그림을 연상을 합니다. 그리고 영화 감독은 머리에 베레모를 쓰고 있고 메가폰을 들고 있고 구두를 신고 있습니다. 이처럼 친숙한 어떤 이야기 장면을 만들고 거기에 외우고자 하는 대상을 연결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여정기억법입니다. 어, 그런데 이 방법이 쉬울까요? 어려울까요? 어, 제가 많이 해봤는데 잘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저만의 이야기 지도법을 만들었습니다. 어, 모든 책은 서론, 본론, 결론과 같은 이야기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물론 이렇게 여러 단계로 나눌 수는 있지만 구조는 동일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 책을 읽으면 이야기의 흐름에 따라 내용을 정리합니다. 여기 화면에서 보시는 것이 제가 정리한 노트입니다. 아, 간단합니다. 이야기의 구조에 따라 네모 박스를 만들고 적절히 배치를 합니다. 그런 다음 그 안에 내용을 채워넣는 방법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이야기의 흐름에 따라 내용을 정리하는 겁니다. 예를 들면 뭐 그것은 무엇이다. 그래서 사람들은 이렇게 하더라. 어, 그런데 또 다르게 이렇게 하는 사람도 있더라. 왜냐, 왜냐하면 무엇이기 때문이다. 이처럼 그 이야기의 흐름에 따라 적절히 접두사를 붙여가며 정리하는 것이 키포인트입니다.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교육에서 배운 지식을 적용하고 활용하는 문제입니다. 요즘에도 브라질과 같은 후진국에는 노점상에서 일하는 아이들이 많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아이들은 손님이 와서 레몬 삼십오 원짜리 다섯 개를 집으면 백칠십오 원이라고 빠르게 암산을 한다고 합니다. 어, 그런데 교실에서 삼십오 곱하기 오는 이렇게 물으면은 무려 육십 퍼센트나 되는 아이들이 대답을 못한다고 합니다. 달라진 것은 길거리와 교실이라는 환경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지식을 적용하고 활용하는 데 있어서 일어난 엄청난 차이가 있다고 합니다. 그러면 지식을 어떻게 떠올리고 적용할지는 이 아르키메데스의 사례에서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왕관이 진짜인지 가짜인지 알아보라는 지시를 받았습니다. 그래, 그러던 중 목욕, 목욕을 하면서 그 해답을 얻었다고 합니다. 여기서 아르키메데스가 문제를 풀 수 있었던 것은 욕탕의 상황과 자신이 해결하던 문제 사이에 유사점을 찾아서 적용하는 데, 적용하는 데 있습니다. 즉, 사람의 몸이나 왕관이나 물속에 들어가면 물이 넘치고 그래서 부피를 측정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이처럼 배운 지식을 잘 활용하기 위해서는 풀려는 문제와 유사점을 잘 찾아야 합니다. 어, 그러기 위해서는 배운 내용이 내가 할 일과 어떻게 연관되는지 깊이 생각해보고 실제 업무에 필요한 사고와 행동을 연습해보는 교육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저는 이렇게 얻은 교육적 지식을 바탕으로 제가 하고 있는 업무에 적용해보려고 노력했습니다. 어, 지금까지 제가 만든 교육과정은 시간 낭비였어요. 이런 말을 자주 들었습니다. 그래서 교육과정 개선을 통해 훌륭한 교육과정을 만들고자 노력했습니다. 먼저 교육은 밖에서 안으로가 아니라 잠재적인 능력을 이끌어내고 발휘하게 만드는 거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일방적인 주입식 교육이 아닌 어, 교육생들이 가진 경험과 노하우를 공유하는 참여형 교육기법을 개발하고 적용해 보았습니다. 어, 그랬더니 반응이 상당히 좋더라고요. 어, 그래서 이러한 노력을 바탕으로 교육훈련 경영대회에 참여했습니다. 어, 그 결과 행안부 장관이라는 큰 상을 받았습니다. 교육, 교육을 전공하지 제가, 교육을 전공하지 않은 제가 장관상을 받은 것은 커다란 영광이었습니다. 어, 그런데 마음 한구석에는 어, 일 등을 했더라면 하는 그런 미련과 아쉬움이 남았습니다. 아, 그래서 이번에는 배운 지식을 잘 활용하기 위한 경험, 경험학습 교육기법을 개발하였습니다. 즉, 현업에서 필요한 사고와 행동을 배운 내용과 연결해보고 적용하는 교육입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교육훈련 경영대에 다시 한번 도전을 했습니다. 어, 그 결과 대통령상이라는 큰 상을 받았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이 대회가, 이 대회는 전국 육백여 개 공공기관이 참여하는 큰 행사입니다. 어, 신문 기사를 보면 여기 소방, 저, 소방학교의 한 직원이 제가 받은, 제가 상을 받은 대회에 진출권을 획득했다는 기사입니다. 이처럼 이 경연대회에 참가하는 것이 신문기사에 날 정도로 큰 대회입니다. 어, 이처럼 제가 큰 성과를 얻을 수 있었던 것은 정성을 다하는 마음에 있었습니다. 혹시 만원의 행복 실험이라는 이야기를 아시나요? 어, 한 달 동안 매일 만 원을 나누어주고 관찰하는 실험입니다. 처음 만 원을 현관 앞에 놓고 나오자 사람들은 신기해하기도 하고 고마운 마음까지 들었다고 합니다. 어, 그런데 시간이 지나자 만 원을 받는 것은 당연한 일이 되었습니다. 어, 이제 더 이상 돈을 주지 않자 사람들은 화를 내기 시작했고 이상한 반응을 보였다고 합니다. 이처럼 우리가 매일 공짜로 받는 만 원처럼 공기가 있어 숨을 쉴 수 있는 것도 물을 마실 수 있는 것도 너무나 당연하게 생각한다는 것입니다. 저 역시 인력개발원, 인력개발원에 근무하면서 처음에는 감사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서 고마운 것이 당연한 것이 되고 더 잘해주지 않는 것에 대한 불만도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떠나라와 같은 정체성의 혼란을 겪었습니다. 어, 순환보직의 환경에서 누구나 한 번쯤은 저와 같이 생소한 업무를 맡을 수 있습니다. 근데 그러한 업무를 하면서 잠시 어떤 지나가는 자리로 생각한다면 발전은 없습니다. 누리는 모든 것에 대하여 감사하는 마음을 갖고 노력을 한다면 좋은 성과가 있을 겁니다. 여러분도 떠나라는 이야기 대신 있어라라는 풍어를 만들어 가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